축구 경기장에 울려 퍼진 휘슬 소리가 아니라 총소리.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온두라스에서 열린 아마추어리그 축구 결승전. 경기가 끝나자 관중들이 경기장으로 내려와서 심판에게 몰려갑니다. 패배한 팀의 일부 팬들이 심판 판정에 불만을 품고 내려온 건데요. 왜 페널티킥을 선언하지 않았느냐? 판정이 이상하다라는 거죠. 팬들이 심판 주위를 우르르 감싸는 이때 위협을 느낀 심판이 권총을 꺼내듭니다. 그리고 땅을 향해 경고탄을 발사하는데요. 동료 심판이 깜짝 놀라서 제지했지만 해당 심판은 한 번 더 방아쇠를 당깁니다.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심판의 이 행동에 놀란 사람들 주춤주춤 물러나는데요. 매체에 따르면 당시 경기장에 있던 심판의 친척이 총을 건넸다고 해요. 폭행당할 것을 우려해서 호신용으로 건넨 거죠. 해당 영상은 SNS를 통해 빠르게 퍼졌는데요. 이걸 본 축구팬들은 총이 왜 거기서 나와? 저러다 관중들도 총 들고 뛰어오면 어떡하냐. 경기장에 난입한 관객들도 문제가 있다와 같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리 자신을 보호하려는 행동이었지만 총을 들고 또 게다가 쏘기까지 하다니 좀 지나친 것 같죠? 이 사진 보이시나요? 지난달 23일 태국 푸켓 해변 인근에서 구조된 아기 거북인데요. 발견 당시 이 거북은 영양실조 상태였어요. 엑스레이 촬영 결과 거북의 뱃속에 뭔가가 가득 차 있었는데요. 바로 해양 쓰레기였습니다. 쓰레기 때문에 내장이 막힌 거북이 음식물을 먹지 못해 영양실조까지 걸린 거였죠. 푸켓의 해양생물센터는 거북의 건강 회복을 위해 먹이 튜브를 통해 천천히 영양분을 공급했고요. 내장을 막고 있던 쓰레기들을 모두 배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쓰레기의 개수 158개, 양은 60g으로 57%가 비닐, 37%가 플라스틱이었어요. 플라스틱 조각은 끝이 뾰족해서 위험해 보이기까지 했고요. 센터 연구원은 거북이 위험에 처한 것은 인간이 쓰레기를 버린 결과라고 주장했습니다. 매년 800만 톤의 폐플라스틱이 바다에 버려지고 있는데요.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2050년에는 바다의 물고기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을 거라고 해요. 해양 동물은 물론이고 우리 인류를 위해서라도 플라스틱 사용 정말 줄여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요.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